유야, 바퀴벌레 언제까지 무서워할 거니? 별거 아니야.
아, 죽을 때까지. <laughs>
<laughs> 바퀴벌레 있다고 세탁기 못 돌려?
못 돌린다.
아, 못 돌린대요?
그러니까 부탁을 하죠. 이제 형한테 오늘 춤 알려줬으니까 세탁기 한번 부탁해.
아, 돌려달라고?
오케이!
오, give and take 정신.
Give and take 확실하네요.
제가 어제 연습 다 끝나고 숙소 갔는데 제 침대가 이 층이에요. 제가 계단 올라가서 베개에 손을 이렇게 했는데 뭔가 움직인 거예요. 앞에. 어, 뭐지 했는데 바로 이만한 사이즈의 바퀴벌레. 바퀴벌레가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어제 자는데 계속 계속 뭔가 불안했어요. 또 한 마리 있을까봐. 네, 진짜 놀랐어요. 설마 했어요, 진짜.
아, 근데 사실 저희가 벌레를 다 무서워하는데 이제 벌레 무서워하는 순위가 또 있죠.
난 벌레 별로 안 무서워.
아, 맞아. 벌레 무서워하는 순위가 일 위 유토.
음.
음.
그 다음에 내가 생각했을 때는 어
너 같아.
음.
이션, 삼 위 승준이.
음.
왜냐면 안 무섭.
음. 어, 아니야!
와이, 화이트.
와, 화이트, 화이트. 화이트.
아, 맞아, 화이트. 아, 화이트는 거의 이 위라고 봐도 되죠. 저번에 이제 벌레가 출연했을 때 제이어스가 별로 안 무서워하는 척 하다가 그때 벌레가 이제 문 위에 살짝 있었어요.
출연.
근데 걔
와, 나 진짜 그거 충, 와, 충격이었어. 와, 잊지 못해.
그때 제이어스가 방 안에 있어가지고 빨리 잡아달라 제이어스한테 계속 부탁했는데 제이어스가 못, 못 오는 거야.
음. 음. 그러니까, 음.
아, 빨리 잡아달라 했더니 위에서 떨어지면 어떡하냐 갑자기. 그래서 아, 빨리 안 떨어졌어, 빨리 빨리 해가지고 했는데 결국 이제 그냥 엠케이가 등장해서 갑자기 그냥 툭 탁 하더라고요.
음. 제이어스는 벌레를 보면 조용해지는 스타일이에요.
음.
별로 안 무서운 척하는데 무서운 게 보, 무서워하는 게 보이는.
맞아 맞아.
저는 벌레 보면 이제 속이 안 좋아지는.
아, 맞아. 얘는 정말 거의 어, 벌 제가 옛날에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집에 바퀴벌레 한 마리 출몰했어.
팔딱팔딱 뛰어다녀요. 음.
형이 안 난대. 이 친구가 안, 나도 바퀴벌레 나는 걸 몰라, 못 봤어.
음.
본 적이 없는데 천장이 그때 있었을 거야. 그래서 내가 이제 책상에 올라가가지고 내가 잡으려고 했었지.
응.
근데 갑자기 잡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나는 거야, 바퀴벌레가. 그래서 내가 쟤 무슨 이렇게 왜 이렇게 우는 거야.
어?
그래서 내가 와, 그때 진짜 충격 먹었어, 진짜. 아직도 기억이 나. 그때 그 감정이. 와, 그 짧은 순간에 어, 그 이름을 뭐하죠? 주마등처럼 모든 게 스쳐 지나가더라고. 나 인생에서.
와.
와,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와,
전 날아다닌 걸 한 번도 못 봤어, 아직.
보면 충격이에요.
와, 충격 안 먹고 싶어.
진짜 나는 뭔가 세상에 그런 뭔가 뒤통수 맞은 기분이었어. 바퀴벌레가 난다고 하니까 소리도 무슨 헬리콥터만큼이었어. 제, 제, 제 기준에서. 그때 아직도 뇌리에 박혔어요. 아.